반갑습니다. 이 시간은 씨비에스의 잘잘법에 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관심이 많죠. 저에게도 많은 분들이 목사님, 이 잘잘법에서 말하는 것들이 과연 성경적으로 맞습니까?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은 그 많은 영상 중에서도 여기 구월 십일자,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자로 올라와 있는 어, 잘잘법 음, 팔십사 번이겠죠. 아마 저게 에피소드인지 팔십사 번인데 미국 칼빈 신학교 강영안 교수님의 인문학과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제를 보면 제목이 벌써 뭐예요? 인문학과 하나님 이렇게 말했잖아요. 순서부터가 잘못된 거죠. 하나님보다 인문학이 먼저 나왔잖아요. 뭐 순서 가지고 뭐 그럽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인문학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인문학과 하나님, 이 차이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하는 겁니다. 당연히 하나님이 먼저 와야죠. 물론 우리가 뭐 이런 것 하나에 대해서 아, 주의를 안 기울이고 또 무심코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런 부분도 우리가 깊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강영안 교수님께서 어, 이 인문학과 하나님이라는 이 유튜브 영상에서 어, 하나님을 설명하려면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라고 말을 시작을 하면서 어, 결론적으로 우리가 인문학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충분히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어, 결론을 이렇게 내렸어요. 그럼 이런 말들이 가지는 게 얼마나 비성경, 성경적이고 얼마나 비성경적이고 아, 잘못된 관점인가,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알, 알아야만 하는 겁니다. 이게 그냥 제 자신의 어떤 사적인 어, 또 주관적인 견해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뭘로 통해서 알겠습니까? 강영안 교수님께서 어, 쓴 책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인문학을 통해서 하나님을 말할 수 있다. 그런 것들이 어, 과연 그러면 강영안 교수는 책을 통해서 뭐라고 말했을까? 어, 철학자로서 뭐라고 말했을까요? 제가 가장 먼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이 책, 철학자의 신학 수업이라는 거죠. 제가 여기를 넘어가서 볼까요? 어, 여기 교보문고에 보면은 철학자의 신학 수업이라는 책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철학자의 신학 수업에 보면 백이십사 페이지에 이렇게 말했어요.
어, 그러면 융의 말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융이 한 말을 좀 더 풀었으면 이렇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그분이 누구인지 어떤 분인지 알고 있습니다. 융은 믿음과 앎을 분명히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어, 백이십오 페이지에 이렇게 그 융의 말에 대한 강영안 교수님의 해석을 써놨어요. 이 해석이 굉장히 비성경적이고 위험한 거죠. 뭐라고 말했느냐, 이렇게 말한 거예요. 강영안 교수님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융이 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확실하게 압니다. 그런데 그분이 어떤 분인지 모르면서 추측을 기반으로 믿는다고 말해야 한다면 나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나는 그분을 아니까요 라는 의미로 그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안다고 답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여전히 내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는다는 것은 단지 추측하거나 수용에 그치지 않고 온몸과 마음을 맡기고 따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이렇게 철학으로 접근하는 거, 인문학으로 접근을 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칼융을 말하는 거예요. 강영안 교수님께서 칼융을 말했어요. 그러나 칼융이 말하는 그 하나님이라는 의미는 보통 우리가 성경의 하나님을 말하지 않을 때는 하느님, 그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어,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그 종교 다원주의적인 의미로 어, 그런 차원으로 많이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칼융이 말한 하나님이라는 거는 도대체 뭘 말할까요? 칼융이 말하는 하나님은 이 기독교적 용어로 지금 이 강영안 교수님께서 하나님 이렇게 말했지만 이거는요, 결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럼 칼융이 말하는 하나님은 뭐냐? 인간이에요. 인간 안에 원형이 있고 그 무의식 안에 원형이 있고 그 원형 안에 신성이 있다 이거예요. 그걸 대극의 원리로 말하는데 그 뭐 말이 복잡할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인간 안에 이 신성이 있다. 요즘 말로 그걸 그러니까 칼융이 신성한 내면아이라 했거든요. 인간 안에 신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성경이 말하는, 제가 늘 계속 말했잖아요. 구원론은 인간론이다. 구원론은 존재론이다 말했잖아요. 인간이라는 그 존재 안에 뭐가 있다고요? 신성이 있다고 하니까 이건 완전히 성경의 인간론과 완전히 다른 거예요. 말만 기독교적 용어를 가지고 있지 결코 아니에요. 제가 여기 보여드리면 이 칼융의 심리학과 영성, 이는 제 책이지만 여기 보면 이 이게 바로 미트라교의 이 형상이에요. 이게 칼융이 자기가 신성화되었다고 말하는 이 모습이에요. 칼융이 그럼 뭐 했느냐? 이런 이 만다라를 그렸어요. 만다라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조그마한 이 끝에 하나씩 있잖아요. 이 안에 뭐가 들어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은 영적인 안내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귀신이에요. 요 위에 맨 위에 있는 게 뭐냐면은 노현자라는 건데, 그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만다라를 그리면서 이 자기가 말하는 이런 그 이 신이 되기 위해서, 로마의 미트라교 이런 신상이 이 신이 되기 위해서 매일 이런 만다라를 그리고 이런 만다라를 그리고 그런 다음에 그런 이런 귀신 영적인 안내자와 접신을 했어요. 여기에 막 뱀이 보이잖아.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런 것들이 칼융이 말하는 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강영안 교수님은 뭐예요? 아니, 이, 이 잘잘법, 이 인문학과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인문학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다. 그런데 어떻다고요? 실제로 강영안 교수님이 쓴 책, 어, 여기 뭐라고요? 이 철학자의 신학 수업이라는 이런 책을 통해서 보면 어떻다고요? 완전히 비성경적인 걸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분들을 우리가 잘 봐야 되죠. 그러면 이 인간의 존재적 관점, 이런 게 중요하고, 그럼 또 뭐겠어요? 신론이 중요하다 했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라고 했을 때 여기 이 신을 모르는 시대의 하나님. 금방 인간론에 관해서도 먼저 제가 전에도 말했듯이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 이 책, 어, 강영안 교수의 이, 이, 이 사도신경 강해예요. 사도신경 강해에서 신을 모르는 시대의 하나님 해놓고 제목 해놓고 여기 이백사십사 페이지에서 뭐라 했다고요? 여기 뭐라고 했느냐? 유인원들로부터 시작하여 인간에게 가장 가까운 존재인 호모사피엔스에 이어 하나님이 아담을 새로 흙으로 빚어 창조하셨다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고, 호모사피엔스 중에 특별히 아담을 선택하여 호모 디비누스, 신적인 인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으로 만드셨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강영안 교수님의 하나님은, 아, 신은, 인간은 어떤 인간이에요? 호모사피엔스 중에서 이렇게 하나 선택한 거예요. 굉장히 진화론적인 관점이죠. 하나님의 그 창조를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진화론 관점에서 말하면 성경적인 인간론이라 할 수 없죠.
존재의 고향으로 가게 된다고요. 진화의 과정을 겪고 있는데 계속 더 진화의 진화를 이어서 어떤 정점을 향해서, 그 정점이 뭐겠어요? 결국 칼 융과 같이 이렇게 신성화로 가게 되는 거죠. 이 책에서도 역시 뭐라 그래요? 이 책을 지배하는 중요한 그 신론에 있어서 핵심적인 게 뭡니까? 칼바르트의 하나님이에요. 칼바르트의 하나님. 그러니까 제가 여기 칼 융을 말했지만 이 책에서도 칼 융을 말했고 그 하나님을 말했듯이 강영안 교수의 하나님은 칼바르트의 신정통주의의 지배를 받는 그 영향을 입은 하나님이에요. 전적인 타자라니까요. 이게 참 정말 안타까운 거죠. 우리가 그 인문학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말하지만 안타까운 거예요. 여기 뭐라고 했느냐? 백십삼. 이거는요, 강영안 교수님 본인의 말과 아주 배치될 수밖에 없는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게 보면 어, 백십삼 페이지, 여기 신을 모르는 시대의 하나님 백십삼 페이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신앙 경험이나 논리적 추론 또는 언어적 상상력을 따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할 때 성경의 언어는 언제나 우리의 표준이고 잣대가 됩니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우리의 경험을 통해 말하는 하나님은 우리의 사고와 우리의 개념, 우리의 욕망에 따라 만들어낸 하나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말들은 칼바르트의 전적인 타자를 주로 옹호하기 위해서 하는 말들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성경이 기준이라면서요. 강영안 교수님이 그리 말씀을 하셨잖아요. 성경이 기준이라면서요. 그 성경을 기준으로 하지 않으면 뭐냐? 표준이고 잣대인 것이 성경인데 그게 안 되면 뭐냐? 우리 경험을 통해 말하는 하나님은 우리의 사고, 우리의 개념, 우리의 욕망을 따라 만들어낸 그 하나님일 가능성이 높다 이거예요. 그럼 철학은 뭔데요? 철학은 여기 교수님이 말한 대로 뭡니까? 우리의 사고, 우리의 개념, 우리의 욕망을 따라서 만들어낸 그런 하나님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게 철학이잖아요. 철학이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렇다, 인간이 이렇다 이렇게 말합니까? 아니잖아요. 인간의 이성, 인간의 논리, 인간의 경험으로 말하는 것이 철학이죠. 이해가 되시겠죠? 그죠? 강영안 교수님의 말씀 자체가 논리적으로 안 맞는 거예요. 자, 신론에 관해서 우리가 좀 더 살펴보면 뭐겠습니까? 어, 강영안 교수님께서 자주 언급하는 두 사람 중에 하나가 임마누엘 레비나스입니다. 이 임마누엘 레비나스의 책 중에 하나가 이 타자성과 초월이라는 책이 있어요. 타자성과 초월.
이 타자라는 개념이 뭐냐? 강영안 교수님 말하는 타자의 개념, 여기 이 칠십칠 페이지부터 뭐라고 말하느냐? 스피노자의 신을 말하면서 절대적으로 무한한 존재, 이렇게 말하면서 그 다음에 이어서 또 헤겔의 정신을 말하고, 그러면서 이것을 타자와 연결을 시켜요. 그러니까 타자, 이 임마누엘 레비나스가 말하는 타자가 뭐냐면은 그 절대적인 타자, 그 무한한 타자, 그것이 바로 우리가 대면하는 그 타자, 타인, 이렇게 연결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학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인간이 신이 돼버리는 거죠. 근데 그 타자라는 걸 어떻게 해야 된단 말합니까? 환대, 포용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럼 만약에 타자가 나를 공격하면요, 나를 침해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절대 타자인 그 신적인 무한한 성을 가진 무한성, 그게 신성이죠. 그게 나를 공격하면 어떻게 돼요? 뭐 아무 대처 없이 당하고 있어야 될까요? 레비나스는 이런 것에 대한 구체적인 답을 하지 않았어요. 자, 여기 뭐 여러 뭐 마틴 부버나 이런 거 결국 나오지만은 그 나와 너 이런 타자의 개념에 계속 뭘 부여하겠습니까? 신성을 부여하는 거예요. 여러분, 타자에게 신성을 부여하는 거, 또 칼 융의 이런 이 심리학에 의해서 인간 내면의 신성을 부여하는 거, 이런 게 다 뭐겠습니까? 철학이 만들어낸 결과죠. 그 철학이 만들어낸 신이라는 게 여기 이 책에서 뭐라 했다고요? 신을 모르는 시대의 하나님이라는 이 책에서도, 이 사도신경 강해에서도 어떻다고요? 인간이 성경을 기준으로 이 잣대로, 표준과 잣대인 성경으로 하지 않는 그런 신은 결국 뭐라고요? 우리의 사고, 우리의 개념, 우리의 욕망. 그러니까 인간의 사고와 개념, 욕망을 통해 로 만들어낸 하나님일 가능성이 높다 이거예요. 그걸 누가 증명하고 있습니까? 강영안 교수님 본인이 증명하고 있는 거죠. 강영안 교수님 스스로 말해놓고 강영안 교수님 스스로 폭탄을 맞는 거예요. 이게 무슨 아이러니한 일입니까? 여기 제목이 뭐라고요? 인문학과 하나님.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 왜 인문학이 먼저 나와요? 인문학이 하나님을 지배하니까 이렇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칼 융을 말하든지 임마누엘 레비나스를 말하든지 얼마나 여러분 상황이 심각합니까? 강영안 교수의 하나님은 칼바르트의 전적인 타자, 칼 융의 신성한 내면아이, 인간은 호모사피엔스. 얼마나 여러분 심각합니까? 여기 이 책, 또 책이 하나 있는데 여기 강영안 교수님의 철학은 어디에 있는가라는 책이 있어요. 철학은 어디에 있는가. 여기 결론 부분에 와서 뭘 말하느냐? 일상을 말해요. 그 일상성의 이 그 한계를 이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로 일상성에 대한 이 끝이 그 일시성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 일시성이라는 건 유한성이잖아요. 그 유한성이 되면 어떻게 하느냐? 인간은 그 존재의 그 한계, 절망으로 인해서 그 비참함으로 인해서 종교적 도약을 감행합니다. 왜 말년에 하이데거가 그 사탄에게 무릎을 꿇고 그 사탄의 불꽃을 가져오려고 바라봄의 철학을 말했겠어요? 요새 뭐 이십사 시간 바라보기 영성 말하는데 바라봄의 영성이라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줄 아십니까? 여기 이 책에서도 결국 뭘 말하느냐? 일상을 말해요. 제목이 뭐냐? 철학이란, 여기 이백팔십사 페이지에 철학이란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는 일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여기 뭐라고 말했느냐? 이백팔십오 페이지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질문을 통해 우리는 일상이 무엇인지, 일상 속에 살고 있는 삶이 무엇인지, 삶을 추동시키는 원천과 바탕, 목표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삶에는 과연 의미가 있는지 알아볼 수 있다. 이게 됩니까? 안 돼요. 안 되니까 임마누엘 레비나스도 결국 뭐라 그럽니까? 이런 타자성과 초월 이런 데서 뭘 말합니까? 스피노자의 신을 가져오고 헤겔 철학의 정신을 가져와서 그런 절대 정신을 가져와서 뭔 얘기해요? 무한성. 인간이라는 존재, 여기 강영안 교수님은 이 철학을 통해서 일상성에 말하고 그 일상을 이렇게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뭔가 나올 것처럼 말하지만 꽝이었다고요. 못 해낸다고요. 강영안 교수님 본인이 존경하고 그렇게 추종하는 임마누엘 레비나스조차도 이 인간이라는 것과 이 존재의 일상의 이 유한성, 그 비참함을 뭘로 채워요? 신성으로 채운다고요. 안 되기 때문에 종교적 도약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제가 결론적으로 뭘 말할 수 있습니까? 여기 말하는 이 제목처럼 뭐예요? 여기 설명도 해놨잖아요. 철학, 문학, 역사, 예술, 종교, 왜 성경만 읽지 않고 이런 인문학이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할까요? 저는 세 가지 이유로 찾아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쭉 말하는 내용에 사실은 내용은 뭐 특별한 것도 없고 결론이 뭐라고요? 인문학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충분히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못했다니까요. 강영안 교수님 본인도 못했고 강영안 교수님 본인이 종교적 도약을 뭘로 합니까? 렉시오 디비나 하시잖아요. 아니 일상성을 통해서 된다면서요. 그런데 왜 렉시오 디비나 하세요? 강영안 교수님. 논리적으로 안 맞잖아요. 강영안 교수님께서 철학을 말하면서 렉시오 디비나를 한다는 것은 종교적 도약을 감행하는 거예요. 이 말을, 이 말조차도 강영안 교수님이 이해를 못 하신다고 하면은 아직도 이 철학의 한계, 이 종교적 도약의 의미 이런 걸 모르는 거죠. 이게 얼마나 여러분 중요한지 아셔야 됩니다. 철학으로, 인문학으로 하나님을 이렇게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다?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안 된다니까요. 이 임마누엘 레비나스조차도 뭐라고요? 스피노자의 그 신을 가져와야 되고 헤겔의 절대 정신을 가져왔 수밖에 없었다니까요. 신성으로 뭘 만들어요? Eternity, 그 영원성을 제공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철학은 안 됩니다. 왜? 여기 말했듯이 이 강영안 교수님은 철학이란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는데 들여보다 보면 뭐예요? 이런 것을 렉시오 디비나로 말하면 뭐예요? 이 일상에서 영성을 누리려고 하는 거예요. 임재를 경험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것과 이렇게 연결이 돼버린다 이거죠. 그게 바로 뭐냐? 렉시오 디비나예요. 이 여러분 우리가 분명하게 우리가 이 내용의 이 철학의 한계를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 렉시오 디비나라는 것이 모든 것을 끊어버리고, 끊어버리고 저 신과 하나가 되려고 하는 그런 관상, 어, 관조적 관점으로 그렇게 가는 것도 있지만 제가 말했잖아요. 그 주부적 관상. 그러나 이 현실에서 이 생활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을 누리려고 하는 것. 임재를 경험하려고 하는 것. 그 세상 철학이 뭘 말하느냐. 결국 잘 보면 뭘 말해요? 이 일상성 속에서, 이 현실 속에서 인간의 비참함을 이렇게 아니까 뭘 하려고 그래요?
영원성, 그 신성을 가져오고, 그래서 자기 존재의 eternity를 확보하고, 그래서 신이 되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일들을 볼 때 이 철학의 한계, 왜 성경으로 말해야 되는가? 여기 말했던 거는 뭐예요? 어, 이런 인문학 책이 그리스도인에게 필요할까요? 예, 우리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뭐 철학이란 게 뭐 전혀 필요 없다, 이런 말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뭐 그 철학을 통해서 하나님을 말할 수 있느냐? 그거는요, 인간의 한계, 비참함 그 이상으로 나아가지를 못해요. 하면 할수록 자꾸 파고들고 파고들수록 어떻습니까? 허탈한 걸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영성으로 도약한다니까요. 이 인간의 비참함을 결국 뭐라고 말합니까? 세상은 주체를 부르짖지만, 철학은 주체를 부르짖지만 주체가 안 되는 걸 어떻게 합니까? 결국 그건 뭐예요? 주책 바가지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뭘 합니까? 자살을 하든지 영성으로 가든지 둘 중에 하나를 감행을 하는 거예요. 뭐 되기 위해서요? 그 eternity, 영성이라는 거. 왜 그렇게 가겠습니까? 인간이 그 eternity를 확보하고 싶은 거예요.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 그 삼위 하나님으로부터만 네가 영원성을 공급받을 수 있다. 죄인이 거듭나야 된다. 성령님으로 거듭나야 된다. 이게 바로 기독교 신앙의 유일성이고 탁월함이에요. 철학으로는 안 됩니다. 혼란을 일으키시면 안 됩니다. 헷갈리면 안 됩니다. 여전히 뭐 철학, 인문학, 아직도 복음의 위대함, 이 복음의 탁월성, 십자가 복음의 위대함을 아직도 모르는 거예요. 수박 거달게 하지 마십시오. mentality의 핵심 키워드가 뭔가? 왜 의미와 통일성이 중요한가? 참된 의미와 통일성, 영원한 의미와 통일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주어진다. 이게 명확해야 돼요. 의미와 통일성을 똑바로 배워가십시오. 그러면 인문학에 시간을 빼앗기지 않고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오직 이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복음 안에서 참된 의미와 통일성을 누리고 이 성경과 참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은혜, 이 복된 은혜, 이 믿음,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있다거나 인간 안에 신성이 있다거나 그 어떤 형태의 인간에게 자율성을 부여하고 인간의 구원에 보탬이 있다고, 인간이 기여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그런 것들로부터 경계하시고 오직 말씀, 오직 성경으로 달려가는 참된 기독교 신앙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